실전수능고쟁이 수학1 미니모의고사 제9회. 자, 1번 1이 아닌 양수 두 실수 x, y가 이거일 때 뭐야? 간단하죠? Y는 x의 3분의 1제곱, y는 2x 전체의 5분의 1제곱. 문제는 x 곱하기 y를 구하는 거니까 뭐야? 둘이 서로 똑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X의 3분의 1제곱과 2x 전체의 5분의 1제곱이 같으니 양변에 15제곱 해주면 x의 5제곱이 뭐랑 똑같은 거야? 2의 세제곱, x의 세제곱과 같은 거네. 그러면 x의 제곱이 얼마인 거니까 8 되는 거니까 x는 얼마더라? 2 루트 2가 되더라. 그럼 y라고 하는 것은 x, 지금 x가 2에 사실은 2분의 세제곱 나왔는데 그거에 3분의 1제곱과 같다 그랬으니까 아, y는 루트 2가 되면서 x 곱하기 y는 4가 될 수밖에 없었다. 답이네. 자, 그 다음에 2번 x가 0과 2파이 사이에서 움직이는데 요 사인 그래프와 y는 t의 교점이 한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t 값의 합을 구하라. 그럼 그래프 그려봐야 되겠다. 어디 봐? 사인 그래프 그리는 가장 좋은 방법 최대값. 그지? 그러면 최대값이 얼마야 지금? 2 플러스 a. 그 다음에 최소값. 최소값은 마이너스 2 플러스 a. 그럼 한가운데 얼마 되는 거야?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는 거니까 a 되겠지. 그리고 사인 그래프 그려본다. 사인. 이렇게 그려지겠다. 근데 중요한 게 여기에 지금 등호가 없기 때문에 여기도 뻥 뚫려 있고 여기도 뻥 뚫려 있다는 거 되게 중요하지. 왜? 뭘 구하라 그랬으니까 교점의 개수 y는 t를 구했을 때 교점이 하나가 되게 하려면 지금 얘가 t 나온 거지 뭐. 그지? 이거 y는 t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0과 2파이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y는 t가 될 수 있는 거야. Y는 a도. 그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한 점에서 이거 만납니다. 만나니까 얘도 역시 y는 t가 될 수 있다는 거지. Y는 t라고 썼어야 되는데 아, 그럼 t가 될 수 있는 값은 요 세 개가 답이다. 그거 다 더해가지고 18이다 그랬으니까 쭉 더하면 3의 2, 그러니까 18인 거네. 따라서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6 되더라. 문제는 지금 뭘 물어봤냐면 f의 6분의 파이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자, f에다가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2 곱하기 사인 6분의 파이 30도니까 2분의 1 플러스 거기다 a 더해라. a는 6이었죠? 약분하니까 1, 1 더하기 6은 7 되겠네. 3번 자, 점 O를 중심으로 부채꼴 OAB가 있다. 근데 각 지금 BRP가 12분의 5파이다. 아주 뭐 특이한 이상한 각이 하나 나와 있고, 자, 호 AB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PQ에 대해서 직선 AP 보이죠? BQ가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할 때 이 12분의 5파이는 되어 있고 지금 사인 PBR, 자, 이걸 알파라고 할 거야. PBR. 그러니까 이 각을 지금 알파라고 내가 한번 표시해봤어. 그랬더니 여기에 중요한 힌트가 나와 있네. 호의 길이. 호 AQ는 6파이. 호 AQ. 자, 요 호의 길이가 6파이. 그러면 그거에 대한 뭘 알아야 되겠어? 그렇지. 중심각이든 뭐 원주각이든 알아야 되니까 원의 중심하고 연결을 해보자. 그 다음에 여기 써놔야겠다. 사인 알파가 3분의 1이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호 PB. 호 PB가 누구냐면 이쪽에 PB가 있네. 호 PB가 4파이. 이게 4파이래. 그러면 그거에 대한 중심각도 연결하려고 이렇게 연결해봐야 되겠다. 오케이. 자, 그렇다면 지금 각의 크기의 비가 6파이 대, 호가 6파이 대 4파이니까 그거의 중심각도 역시 3대 2. 왜? 중심각과 원주각은 호의 길이 부채꼴의 넓이하고 정비례하기 때문에 아, 내가 그럼 요 각을 예를 들어 3베타 이렇게 쓰고 이 각의 크기를 2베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 3대 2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뭘 알 수 있냐면 여기에 알파라고 하는 각의 호가 누구냐면 호 PQ가 알파에 대한 호야. 근데 그 호에 대한 중심각 그럼 뭐라고 쓸 수 있어? 요 각은 2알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오, 그 다음에 그렇다면 뭘 할 수 있어? 아, 그러네. 중심각이 다 표현됐으니까 중심각 3베타에 대한 원주각. 아, 요 각의 크기는 2분의 3베타라고 쓸 수 있고 마찬가지로 호 PB에 대한 중심각이 2베타니까 그거에 대한 원주각 각 PQB는 베타라고 쓸 수 있네. 절반. 그치? 원주각과 중심각은 중심각의 반이 원주각이다라고. 그럼 이거 쓰는 순간 이제 뭘 알게 된 거냐면 그렇지. 베타 더하기 2분의 3 베타가 12분의 5파이다라는 걸 알 수 있지. 다시 말해서 2분의 5 베타는 12분의 5 파이였다. 5는 약분되고 어머나 베타가 30도였네. 6분의 파이였다라는 사실을 지금 알게 된 거야. 그럼 이걸 알게 되면 우리는 뭘 알아? 반지름을 구할 수 있지. 어디 봐. 2베타로 한번 가볼까? R 세타가 4파이인 거니까 6분의 파이 R은 4파이였다라는 걸로 인해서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 응? 아, 이거 중심각이구나. 맞는데? R 세타. 여기 두 배를 안 했구나. 내가 6분의가 아니라 3분의 2배 하면 이제 중심각으로 가는 거니까 오케이, 그러면 반지름이 얼마라는 거 12가 된다는 사실을 지금 구한 거야. 자, 근데 문제를 지금 나는 모르는데 뭘 구해야 되는지? <laughs> 아, 선분 PQ 길이를 구하고 있었구나. 그럼 선분 PQ 길이는 뭐 다 구한 거 아닌가? 자, 그림 잘 보면 PQ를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 PBQ를 뜯어내자. PBQ. 자, 삼각형 여기가 P, Q, B. 오케이. 자, 이 각의 크기가 지금 알파였는데 알파. 그 다음에 PQ의 길이만 알면 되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얘 반지름이 지금 얼마라는 걸 안 거야. 12라는 걸 알게 된 거야. 그러니까 끝났지. 그러면 원래 사인 알파가 3분의 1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선분 PQ는 원래 어떻게 구하는 거야? 2R 사인 세타잖아. 2R 사인 세타 3분의 1 하니까 답 얼마 되는 거야? 8 되더라. 4번. 자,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아주 복잡하게 식이 되어 있는데 여기 박스 안을 봤더니 처음 시작 n이 2보다 크거나 같은 우리 수학적 귀납법 정리할 때 가장 먼저 시키는 게 지금 여기 잘 봐. 여기 n번째 항에서 n-1번째 항을 뺐다는 것은 SN에서 SN-1을 빼고 있는 과정이니까 내가 이거 3분의 1로 묶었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3분의 1에 3n 플러스 16 마이너스 이거 4 곱하기 4의 n제곱이라고 쓰고 이거를 마이너스 3n 플러스 3 마이너스 16 플러스 4 n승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 자, 그렇다면 이것만 정리하면 그게 지금 가가 될 거기 때문에 자, 3분의 1에 3n은 사라지고 16도 사라지고 3 남아있고 자, 윗식에서 아래식 계산하면 마이너스 3 곱하기 4의 n제곱 이렇게 쓸 수 있으니 가에 들어갈 말은 3으로 약분하고 나니까 1 마이너스 4의 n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더라. 자, 그 다음 이게 지금 누구냐면 얘란 말이야. 근데 문제가 갑자기 또 sn분의 sn-1을 물어봐. 그럼 이 식을 살짝 바꿔야 되겠다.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an하고 sn하고 같이 나오면 문제 못 풀어. 원래 an은 어떻게 푸는 거야? sn-s, n-1, n이 2보다 크거나 같은데 나와 있죠. 아, 그러니까 요 식이 지금 1-4의 n제곱 이렇게 나와 있던 건데 요거 정리하게 되면 또 하트 그리니까 1- sn분의 sn-1이라고 쓰여 있는데 이 값이 1-4의 n제곱인 거니까 1, 1 없어지고 마마는 뿔뿔 되니까 아, 남는 게 sn분의 sn-1인데 그 값이 얼마라는 거 4의 n제곱이었다라고 하는 것까지 구했어. 자, 등식의 양변에 2, 3, 4, 5, 6을 쭉 대입해가지고 나온 식을 곱해서 정리하면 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써볼 건데 나는 이 식을 그래, 이렇게 조금 정리해서 여기다 써보자. 어떻게 쓸 거냐면 양변에 sn을 곱해가지고 그냥 sn-1이라고 하는 것은 4의 n제곱 곱하기 sn 이렇게 쓰겠다. 여기다가 지금 n이 2보다 크거나 같은 수부터 라는 거 잊지 말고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보자는 얘기지. 2 들어가니까 S2는 여기는 4의 2제곱 S2 아이고 여기 S1이지. 2 들어가니까 2에서 1 빼면 그 다음에 S2는 그치? 4의 세제곱 S3. 자, 하나만 더. S3는 4의 4제곱 S4 이렇게 갈 거야. 그래서 땡땡땡 가서 SN번째 항은 뭐라고 쓰겠어? SN-1은 4의 n제곱 S의 n제곱 이렇게 쓰겠지. 변변 뭐 해볼 거야? 축차 대입했으니까 곱해볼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곱하게 되면 이제 없어지겠지. 어떻게 지워지겠어? 1항부터 S1부터 SN까지 쭉 곱해져 있는 거니까 양쪽에서 똑같은 애들은 약분이 돼서 다 사라지겠다. 그치? 아, 그럼 남아있는 게 지금 좌변에는 S1, 우변에는 자, 곱하기를 계산했기 때문에 4의 지수들은 다 더할 거라고. 그럼 2부터 n까지 더하지 말고 1부터 n까지 더했다 치고 1 빼면 되는 거니까 1부터 n까지 자연수의 합은 2분의 n, n 플러스 1 가는 거고 빼기 1 할 거라고. 거기에 지금 누가 곱해져 있는 거야? SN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오, 그렇구나. 자, 그러면 SN이라고 하는 걸 정리하게 되면 자, 따라서 SN은으로 정리를 할 거니까 SN은 어디 보자. S1 곱하기, 그치? 얼마를 곱해주면 되는 거야? 4에 마이너스 달고 가겠지? 그러면 1 마이너스 4분의 n, 아이고 2분의 n, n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는데? 그러면 자, 이제 다시 문제 돌아가니까 그러네. 4가 얼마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다에 들어갈 말은 4에 1 마이너스 2분의 n, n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문제는 정리할 필요도 없어. 숫자 어차피 대입할 거니까 가나다에 알맞은 수를 집어넣고 산수 계산을 해라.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어디 헷갈리지 않고 G4는 가운데 거에 집어넣으니까 4의 4제곱 곱하기 H2는 마지막 거에다 2 들어가니까 4에 1 마이너스 어디 봐 2분의 2 들어가니까 2 곱하기 3이 되면서 약분되면 1 마이너스 3이니까 4의 마이너스 2승 되겠네. 그 다음 빼기 F3은 맨 위에다 집어넣으니까 1 마이너스 4의 3승 이렇게 쓰겠다. 그럼 끝났지 뭐. 요거는 4의 2승 16 마이너스 1 플러스 64 그러면 80에서 빼니까 답은 얼마겠어? 79. 5번 그림과 같이 y는 로그 2의 x 맨 아래쪽에 있고 그다음에 직선들 기울기가 1인 직선들이 평행하게 쭉 놓여 있고 여기 문제가 지금 약간 지워졌는데 y는 2의 x-1제곱 플러스 1이야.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로그 2에 대해서 로그 2에 y는 x의 대칭이동인 역함수가 y는 2의 x제곱이란 말이야. 그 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1, y축으로 1 평행이동해 놓은 상태인 거지. 그러면 지금 y는 로그 2의 x가 4,1을 지나니까 걔는 2,4를 지날 거란 말이지. 2,4를 지나가는 직선이 어디에 또, 그 점이 어디에도 있을 거냐면 여기다 그래프를 하나 그려놓고 가자.
이게 지금 x축 방향으로 2, y축 방향으로 1 평행이동된 상태인 거거든. 이게 직선 아닌데 곡선인데. 그치? 곡선이면서 이게 아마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laughs> 그림 어색하다. 아유, 자신 있게 그렸어야 되는데. 어디 봐. 그냥 쭉 그리자. 이렇게 자신 있게 맑게 깨끗하게 이렇게. 자, 얘가 지금 이 빨간색이 누구인 거냐면 y는 e의 x제곱의 그래프가 될 거야. 그러면 s1이라고 하는 게 누구냐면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칠하는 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S1이 될 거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S2에서 S1을 빼서 5라는 거는 지금 어디를 얘기하는 거냐면 이 파란색 빗금 그은 부분이 바로 넓이가 5다 이 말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아, 근데 얘는 X축 방향으로 1, Y축으로 1 평행이동한 거니까 내가 지금 뭘 구할 수 있냐면 요 길이 구할 수 있네. X축으로 1, Y축으로 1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만든 점이니까, 그치? 요 길이가 얼마라는 거, 루트 2라는 걸 구할 수 있다. 그럼 이제 우리는 뭐만 구하면 되냐면 높이만 구하면 되는 건데 그 스키람 이게 지금 <clears throat> 평행사변형이란 말이야. 사실은, 그치? 여기 이렇게 곡선에 들고 나는 부분을 내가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에서 그 들어가는 부분을, 빠지는 부분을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빼고 이 뺀 부분을 여기에 집어넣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이해가지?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니까 우리 이제 뭐만 알면 되냐면 높이를 알면 되는데, 아, 그 높이가 얼마냐면 지금 얼마겠어? 루트 2 곱하기 h는, 잠깐, 루트 2 밑변이 지금 루트 2야 곱하기 h는 5가 된 거니까, 그렇지. 높이가 루트 2분의 5가 되는 걸 가지고 여기 있는 이 k 값을 구해볼 거라고. 이 k에서 y는 x 플러스 k까지의 그 거리를 구하면 되는데 여기 요점 있어요. 요점. 요점에서 이렇게 떨어뜨린 수선의 발이 바로 루트 2분의 5가 나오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면 어디 봐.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잡을 수 있냐면, 그치. 얘가 지금 아까 원래 4,2를 지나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점은 조금 어색하지만 내가 삐딱하게 그렸지만 요 점의 좌표는 2,4일 거라고. 2,4. 아, 그러니까 자, 루트 2분의 5라는 거를 자, 2,4에서 어디까지의 거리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까지의 거리가 루트 2분의 5가 나올 수 있게 만들면 답이다. 오케이, k는 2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루트 2분의 5라고 하는 값은 어디 봐? 루트 2분의 절대값 2 마이너스 4 플러스 k니까 k 마이너스 2 이렇게 쓸 수 있겠지. K가 2보다 크니까 절대값은 필요가 없네. 그러면 이렇게 사라질 거고 따라서 k 값은 얼마가 되더라? 7 되더라. 자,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수열에서 첫째 항에서 n항까지 합 sn이라고 할 때 이거는 하나씩 대입해가지고 가면 바로 3 나옵니다. 그래도 되고 아니면 뭐 여기서 내가 s n-1을 빼도 되겠네. 그치? 2배 an-1 마이너스 n-1이니까 n 플러스 1. A1 구해놓고 가자. 그럼 A1은 S1이 A1이니까 2A1 마이너스 1. 지금 n 대신에 1 들어간 상태니까 A1이 1이라는 거 먼저 하나 구해놓고 A4 갈 건데 필요할지 뭐 SN에서 SN-를 빼게 되면 AN이고 위식에서 RS 빼면 2배 AN 마이너스 2배 AN 마이너스 1 n은 없어지고 <clears throat> 뺐으니까 마이너스 1. 그럼 넘기면 AN이라고 하는 것은 자리 바꾸니까 2배 AN 마이너스 1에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이거 n이 2보다 크거나 같은 상태였다고. 그럼 A2라고 하는 것은 2A1 더하기 1이니까 3. A3이라고 하는 것은 2A2 더하기 3이니까 7. 아, 1이니까. 그럼 A4를 지금 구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2A3 더하기 1이니까 14, 15 답이네. 자, 그 다음 7번.
A는 9분의 1부터 뭐 이렇게 생긴 이상하게 생긴 분수, B도 이렇게 생겼다. 근데 문제가 C라고 하는 거를 요렇게 해서 잡을 거래. 근데 A는 large A에서 B는 large B에서 가지고 나올 거래. 그럼 몇 개 쓰다 보면 뭐 답이 나오겠지. 뭐 이런 거는 해법이 없어. 자, 3에 9는 3에 마이너스 2승, 얘는 2에 마이너스 3승, 얘는 2에 마이너스 1승이라고 써가지고 그거에 그지 마이너스 2승에 얼마를 지금 쓰겠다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1승, 마이너스 3분의 1승, 0승, 3분의 1승, 2분의 1승. 내가 지금 지수만 쭉 써놓은 거야. 이 값이 뭐가 되게 할 거래? X인데 이 값을 내가 X라고 얘기할 거래. 아, 오케이. 그렇다면 근데 1 이하에도 답이 유리수여야 돼. 어차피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지금 교집합만 찾고 있으니까 유리수로 나올 수 있는 거 1보다 작거나 같은 유리수만 써볼게. 그럼 이건 약분되니까 첫 번째 건 얼마로 답이 나올 거냐면 3으로 나오네. 3의 1승이니까. 그 다음 거는 약분이 안 되니까 유리수가 아니야. 무리수야. 그 다음에는 0승이니까 1일 거고 그 다음에 2분의 1 가면 3분의 1도 나오겠다. 자, 이 상태에서 계속 요 짓을 하는 거야. 이제 2의 마이너스 3승에 그러면 요거를 그렇지 이 지수를 그대로 재활용한다고 생각하면 이번에는 분모가 3분의 1인 것만 말을 듣겠지? 그럼 여기는 <clears throat> 2인 거랑 1인 거랑 2분의 1인 게 또 있겠네. 그치? 자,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1승이야. 이거는 루트가 나오니까 안 돼. 세제곱근도 안 돼. 0만 되는 거네. 그럼 이건 답이 1만 나오겠다. 그 다음에 이제 자연수야. 2, 4, 16이니까 어디 보자. 2, 4, <clears throat> 4는 또 2의 제곱이라고 생각했겠네. 그러면 2의 제곱, 그 다음 16은 2의 4제곱. 그럼 2일 때는 다 뭐라고 써야 되는 거야? 2일 때는 뭐, 이것도 1밖에 없네. 그럼 2의 제곱일 때는 이제 2분의 1인 거 같이 갈 수 있으니까 2분의 1인 거하고 1인 거하고 2의 제곱에 이거 2가 되는 뭐야? 똑같이 반복되는 거 아니야? 2의 4제곱일 때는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4분의 1 되겠다. 그치? 그 다음에 1인 거하고 그 다음에 4인 거하고. 그럼 내가 지금 집합 C를 찾은 건데 집합 C를 유리수인 것만 지금 써보는 거야. 그럼 4분의 1도 있고 3분의 1도 있고 2분의 1도 있고 1도 있고 2도 있고 3도 있고 4도 있고 여기에 이제 제곱근 달려있는 애들이 무수히 많이 있을 거야. 근데 내가 유리수만 쓴 거야. 왜? 교집합이 유리수만 될 거니까. 점 D는 1 이하의 유리수 그랬으니까 이 안에 있는 1 이하의 유리수는 이게 단데. 아, 1 이하구나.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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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되겠네. 아, 그럼 내가 쓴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C와 D의 교집합이 되겠다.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봤어? 그 모든 원소를 다 더해라 그랬으니까 12를 통분할 수 있네. 12분의 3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12 가는 거니까 12분의 25 나오겠다. 답은 얼마? 37. 자, 8번. 자, 수열에서 모든 n이 나와 있고 A 뭐야? 가조건이 의미하는 게 A1은 A3, A3는 A5, A7 뭐야? 홀수 번째 항은 전부 다 지금 같은 값을 갖는다 그런 뜻인 거지? Y는 로그 2에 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이 그래프가 AN, A2n을 지난대. 근데 A22 3이래. <laughs> 대입해보면 되겠네. 그러면 A, 잠시만 정리 하나 해놓고 갈까? 요 점을 지나갔을 때 어떤 식이 나오는지? 그러네. A2n은 로그 2에 AN 더하기 1이니까 조금 예쁘게 쓸 수 있나? 그래. 이 플러스 1을 여기다 이렇게 곱하기로 써버리자. 그러면 그치? 왜냐면 빼기 1이 돌아다니는 건 너무 꼴보기 싫을 것 같아. 그러면 2에, 자, 최종적으로 2에 A의 2n제곱이라는 게 2 곱하기 AN 이렇게 쓸 수 있네.
이게 보기 좋은 건가? <laughs> 모르겠다. <laughs> 뭐가 보기, 아, A20이 나와 있으니까 그러네. 그러면 2에 A10은 n 대신에 지금 10 들어간 거야. 그러면 2의 세제곱. 아, 그러네. 그러면 A 10번째 항은 4라고 쓸 수 있을 거고 2에 그러면 A5라는 거 구할 수 있네. 그거는 2의 4제곱인 거잖아, 지금. 그치? 아, 그러니까 약분하면 A5가 얼마라는 거, 8이라는 거 구할 수 있네. 근데 문제가 뭐야, 지금? 1항부터 K번째 항까지 다 더해서 80보다 작아지는 애를 찾으라는 게 지금 문제인 거네. 그치? 아, 그러면 A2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 A, 아, 아까 홀수 번째들이 다 똑같다 그랬구나. 아, 그러네. 여기. 얘네들은 답이 전부 다 8이야. 아, 그러면 나는 A4를 구할 수 있는 거, 아, A3도 8이야. 아, 그럼 A2를 구할 수 있네. 그치? 2A2라는 것은 어떻게 구한다고? 어, 아, 그럼 배수인 거니까 안 되는 건가? 아, 이거 어떻게 구해야 돼? A2는, 잠시만. 자, 써놔야겠다. A1은, A3는, A1이 8이라는 걸 아는구나, 지금 내가. <laughs> 멍청이 아니야. 그래서 써봐야 된다니까. 이거 땡땡땡에서 홀수 번째가 다 8이니까 2A2 구할 수 있다는 거잖아, 지금. 그치? 아니. 2에 A2라고 하는 것이 2 곱하기 8이니까 16이네. 그럼 이거는 2의 4제곱이니까, 아, A4가 4였고, A2가 4였구나. 아, 좋습니다. A2가 4라는 거 지금 구한 거야. 그러면 A4도 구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에이, 여기다 넣는 게 빠르네. 그지? 아유, 두 번 푸는 것보다. 그치? 자, 그러니까 A4라는 것은 로그 2에 A2, 4 곱하기 2니까 8. 그러면 A4는 얼마라는 거? 3이라는 거. 그럼 나는 A6도 구할 수 있어. A6은 A3 들어가는 거니까 이제 로그 2에 A3가 얼마였냐면 8이지, 8 곱하기 2니까 아, A6은 4라는 거고요. 반복되는 거야. A8은 로그 2에 이제 4가 들어가니까 3이 6이 되네? 그러면 3 플러스 1이라고 쓰는 게 좋겠네, 이거는. 그치? 이건 계산이 안 되거든. 그치? 안 되네. A10은 반복되는 게 아닌가 보네. 또 그럼 로그 2에 5. 5가 얼마냐면 8이잖아. 거기다 2 곱하는 거니까 A 10이라는 거는 다시 4가 되는 거네. 몇 개만 더 써봐. A12라는 건 다시 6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치? 로그 2에 6, 아까 6이 4니까 4, 2, 8이 되는 거네. 그러면 A12라는 거는 다시 3이 되네. 4, 3, 4. 그 다음에 여기 로그 8 여기다 한 번 더 쓸까? A8은 로그 2에 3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4, 3. 뭐야, 이거 하나만 더 반복되면 좋을 것 같은데 A14라고 하는 거 먼저 구하면 로그 2에 이건 7, 일곱 번째는 8이지. 8이 16이니까 그치? A14는 다시 4가 됐어. A16이 어떻게 가는지 보면 되겠다. A16은 로그 2에 8, 8이 누구였지? 아, 로그 이거 A8이네. 더하기 1이네. A8을 여기다 쓰기가 너무 불편하니까. 그러면 뭐 이렇게 가고 있대. 아, 그러면 더 이상의 의미는 없고 우리가 지금 다 더해가지고 답이 80보다 작아지는 가장 큰 K값을 구하고 있는 거잖아. 그치? 아, 그러면 홀수 번째는 전부 다 답이 얼마였어? 8이었단 말이야. 그럼 8, 8에 64까지 가볼까? 8, 8에 8이 8개면 64. 맞죠? 그러니까 A 어디까지 가겠다는 거야? 8이니까 10, 아, 15까지 가면, 아, 그러면 지금 합이 너무 많단 말이야. 이거 잠깐만 정리할게. 홀수 번째들은 A3, 이거 한번, 아유, 무지하게 많이 쓴다. 이거 합은 8이고, A2부터, 여기서부터 봐야 되겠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눈에 보이네. 그러면 적당히 4, 4, 4, A10, A14까지 더해보자. A14까지 더하면, 자, 내가 시그마 K는 1에서 14까지 더하겠다고 지금. AK. 그러면 어디 보자. 8이 몇 개 있는 거야? 7개 있는 거야. 그러니까 8, 7에 56에다가, 자, 여기 있는 거 쭉 더할 거야. 4가 하나, 둘, 셋, 넷. 4, 3, 12에다가 플러스, 그 다음에 3이 2개 있어. 3이 6에다가 플러스, 그러면 지금 이게 50, 60, 72 되는 거 맞아? 아, 잠깐 잘못 더했나? 아, 하나, 둘, 셋, 넷. 아, 4, 4, 16이구나. 12가 아니라 4가 4개 있었네. 4, 4, 16. 거기다가 3 더하니까 3 2개 있으니까 6. 그럼 6, 3, 18. 그럼 이건 지금 70, 70. <laughs> 아, 여기 1도 있어. 79 플러스 로그 2에 3인데 이거 로그 2에 3은 1.xx 아니야? 아, 그러니까 80을 간 넘었네. 아, 그러면 80이 되기 전까지니까 13번째까지 더하면 답이겠다.